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본문 말씀을 통해서요, 마지막 때에 반드시 지켜야 할 것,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정말 앞일을 예측할 수 없는 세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삼 년여 동안 겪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그렇습니다만 최근에 발생한 튀르키예 또 시리아의 지진을 비롯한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기상이변의 일들, 또 일 년 이상 지속되고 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 등의 소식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또 무겁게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예측할 수 없는 미래의 상황들을 생각하게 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조금 두렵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또한 그러한 일들이 있을 때마다 어김없이 등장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 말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꼭 이런 경우에 이런 일들이 많이 있게 되어지면 그때가 되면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드디어 예수님이 오실 때가 다 된 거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종말신앙을 집중적으로 그렇게 부추기는 사람들이 곳곳에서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는 우리가 잘 모르는 것입니다. 예수님 본인도 모르신다고 하셨습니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이 그때와 그날을 알고 계신 것입니다. 아무도 그때가 언제일지 누구도 그때를 예측할 수는 없는 것이죠. 정확하게 모르는 것입니다. 다만 그 마지막 때까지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 마지막이 올 때까지 우리는 예수 믿는 믿음을 결코 잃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결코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 이 마지막 때에 잃어버리지 말고 지켜야 될 것을 오늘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성경의 마지막 장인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 오실 때까지 꼭 지키고 있으라고 한 것이 무엇인지, 주님께서 말씀하신 꼭 지키고 있으라고 한 것이 무엇인지 여러 가지 많이 있겠지만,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요, 이 마지막 때에 반듯한 믿음의 신앙인들로 그렇게 여러분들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요, 이러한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가 들려올 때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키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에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마지막 때에 이상한 이야기들이 자꾸 들려올 때에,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을 주는 이야기들이 자꾸만 들려올 때에 우리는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표대로 삼고 기준으로 삼고 반듯한 믿음의 신앙인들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상한 거짓 진리에 미혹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우리가 사모하면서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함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또한 그렇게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하고 이야기할 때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이 좋습니까? 아니면 자기 이야기만 계속 늘어놓고 있는 사람이 좋습니까? 물어보나 마나겠죠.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이 아마 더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이야기할 때 딴청을 피우거나 아니면 자기 이야기만 계속 늘어놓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해보십시오. 그 사람과는 결코 다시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런 사람은요, 왠지 기분이 나쁩니다. 왜 그렇죠? 내가 말을 하는데 딴청을 피우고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자기 말만 계속하고 있는 이런 사람은요, 말을 무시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말을 하는 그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할 때 하나님도 기분이 언짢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무던히 애를 쓰고 노력하는 사람은요, 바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인정해 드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좋아하시는 것은요, 그분의 말씀을 듣고 힘들더라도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애쓰며 몸부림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특별히 여러 가지 비진리들이 난무하고 있는 이 시대에는요, 점점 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호세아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당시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했던 북이스라엘의 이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해주신 하나님의 준엄한 경고를 계속해서 무시했고요, 자기 마음대로 행하면서 죄 가운데 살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힘쓰고 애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점점 더 타락하고 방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고 참으시고 인내하고 인내하시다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지식을 버렸으니, 곧 내 말씀을 버렸으니, 곧 나를 버렸으니 나도 너희를 버릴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하셨죠. 너희의 영화로운 모든 날들이 변하여서 욕된 시간, 부끄러운 시간, 치욕의 시간이 찾아올 것이다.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긴 것 때문에요. 다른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우습게 여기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가볍게 여기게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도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의 풍조에, 세상의 가치에 우리가 쓸려갈 것이 아니라, 휩쓸릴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군대에 처음 가가지고요, 군대에 처음 들어가서 훈련소에 들어가게 되면 사회에서 그렇게 정말 잘 나가고 대단했다고 하는 사람들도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어리버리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군대 용어인데 어리버리라고 혹시 아십니까? 왠지 좀 어리버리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잘 몰라가지고 실수하고 또 긴장해서 실수하기도 하고요.
아무튼 군복만 입혀놓으면 생각이 멍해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훈련소에서 어느 날 제식 훈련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 가, 뒤로 가, 뒤로 돌아가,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제식 훈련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교관이 앞에 서 있고요. 훈련병들이 연병장에 모여 있습니다. 맨 앞에 있는 그 훈련병에게 교관이 이렇게 합니다. 기준! 그 소리를 딱 듣자마자 그 훈련병이 손을 번쩍 들면서 네, 제 몇 번 훈련병 기준! 좌우로 나란히! 교관이 외치는 거죠. 그랬더니 막 일사불란하게 막 퍼집니다. 근데 갑자기 기준이라고 했던 이 친구가 긴장해가지고 자기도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가차없이 교관이 이렇게 소리치죠. 기준이 왜 움직이나? 정신 못 차려! 자던 사람 다 깼다 이제. <laughs> 정신 못 차려! 딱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인들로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안타깝게도 정신을 잘 못 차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곳곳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것일까요? 기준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절대 가치이신 하나님을 잘 알고 믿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이 던져주는 상대 가치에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전해주신 하나님의 정확무오한 귀한 말씀이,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 깊숙한 곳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어지니까 여기 와가지고 어떤 사람이 이런 이야기하면 흔들리기 시작하고 저기서 와가지고 저런 이야기하면 또 흔들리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다고요? 기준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기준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런 세대 가운데서 이 풍조 가운데 휩쓸리기 시작하면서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고요. 막 향방 없는 것 같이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망망대해에서 그 배가 표류하고 있을 때 정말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배 안에 내가 지금 타고 있는데 망망대해입니다. 요즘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는, 앞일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런 망망대해에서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배 안에 먹을 음식이 있어야겠지요. 마실 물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도 더욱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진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나침반입니다.
왜 그럴까요? 먹는 물이 조금 있다고 해도요, 먹을 음식이 조금 있다고 해도요, 그래봐야 방향을 잘 모르고 있다 그러면 조금 버티다가 죽는 겁니다. 그래봐야 오늘 죽느냐, 아니면 내일 죽느냐, 아니면 그 다음날 죽느냐, 그것이 문제일 뿐이지요. 방향을 모르면 결국 향방 없이 그렇게 나아가다가 결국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먹을 물이 조금 없다고 해도요, 먹을 음식이 조금 모자르다고 해도요, 방향을 제대로만 잘 알고 있으면 결국 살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나침반이 필요한 것이죠. 인생의 나침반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침반이 없을 때는요, 무엇을 봐야 될까요? 북극성을 바라보거나 아니면 볼 수만 있다면 저 멀리 있는 등대의 불빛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해주는 것입니까? 변함없는 것, 흔들리지 않는 것을 기준으로 삼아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어두운 밤길을 걸어갈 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후레쉬가 있어야 되겠죠. 불빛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전등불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어두운 세대를 우리가 나아갈 때, 살아갈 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 여러분들이 조금 읽으셨던, 조금 전에 읽으셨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 그 등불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왜 여러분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우리 인생의 험한 길을 여러분의 지식과 경험으로만 가려고 하십니까? 아멘이라고 해놓고서. 여러분, 오늘부터 당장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의 등불을 밝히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잘 깨달아 알고요, 말씀을 가까이 두고요, 헛된 진리에 이상한 것에 미혹되지 말고요, 그 말씀 지킴으로 말미암아 이 어두운 세대, 이 약한 세대를 승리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 어두운 세대, 이 마지막 세대라고 하는 이때에 우리가 지켜내고 잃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상인 것입니다. 우리는 받을 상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믿음 생활에 오시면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상이 있습니다. 그 상을요, 마지막까지 달려가고 완주해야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까지 잘 달려왔는데 중간에 곁길로 나아가면 결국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십이 절에 말씀하죠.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근래에 보면 여기저기서 졸업과 입학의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특별히 졸업식은요, 그 졸업식 행사 가운데 꼭 한 가지 등장하는 순서가 있습니다. 바로 시상식입니다. 학교 생활을 잘하고 모범적으로 감당한 학생들에 대해서는 학교에서 상을 내려주는 것입니다. 그렇게요, 졸업식에 시상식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 마지막 때, 마지막 날, 주님의 날에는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고, 우리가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상을 받으며 시상대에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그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을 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하나님은요, 모든 일에 절제하면서 끝까지 마지막까지 경기를 잘 마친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원히 썩지 않는 승리자의 면류관을 예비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상급을 예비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뭐 올림픽이나 또 아시안게임과 같은 국제 경기에 참여하는 이 선수들이요, 끝까지 그 모든 모든 훈련의 시간들을 잘 이겨내고 대회에 참석해서 끝까지 모든 힘든 과정들을 잘 이겨내고 최선을 다한 후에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지면 영광의 시상대에 드디어 올라가서 목에 메달을 걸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영광의 시상대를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나아가고 있는 그 선수들이, 그 가운데 어떤 선수들도요, 예선을 거치면서 본선에 올라가서 팔 강, 사 강, 결승까지 막 올라가는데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나 중간에 이제는 관둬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경기를 치르면서 힘든 것은 사실이겠죠. 그렇지만 영광의 시상대를 바라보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지 않겠습니까? 팔 강 올라가고 사 강 올라갔는데 여기까지만 했으니까 됐어, 이렇게 하는 선수가 누가 있겠습니까? 조금만 더 참아내면서 그 영광의 자리를 바라보고 끝까지 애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 삶이 쉽지 않은 것일까요? 세상 사람들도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참 더 쉽지가 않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일들이 왜 그렇게 많은 것입니까? 왜냐하면요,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결승전에 올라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선 탈락한 선수들은요, 시간이 많아요. 신경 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예선 탈락했기 때문에 이미 어디 가가지고 쇼핑하고 있고요, 집에 갈 궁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다 결승전에 올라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전히 싸워야 되는 싸움이 있고 여전히 해야 되는, 감당해야 되는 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결승전까지 가십시오. 물론 지금까지 잘 감당하시고 잘 이겨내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셔야 끝나는 것입니다. 그때까지요, 뒤로 물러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끝까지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셔서 승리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역시 그 영광의 자리까지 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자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아멘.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디모데에게 썼던 그 사도 바울의 고백인데요. 디모데 전후서를 썼을 때 사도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었죠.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위대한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십시오. 여전히 하나님의 그 복음을 위해서 뜨거운 열정으로 충만한 그의 모습을 우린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왜 그가 복음으로 여전히 충만하고 열정이 가득합니까? 그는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고요, 또한 하나님이 예비하신 상급을 바라보고 면류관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흔히 세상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 된다. 맞는 말이지요. 분수에 맞도록 살아야 되는 것이 맞겠지요. 그렇지만 여러분, 결코 송충이는 솔잎 먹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그건 먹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고요, 송충이는요, 나비가 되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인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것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많은 세상 가운데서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과정들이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모두에게는 고통의 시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영광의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도 그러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도요, 복음을 위해 살아가면서 무수히 많은 고난이 있었고요, 죽음의 사선들을 넘나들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바라보는 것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면류관을 바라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 그에게 예비해 놓으신 상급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이 삶을 살아갈 때에 때로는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겪고 있는 어려움들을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요, 어두워지는 이 죄가 횡행하는 이 세대 가운데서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죄와 싸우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 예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에게 주실 상을 예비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잘 마치고 그 상급을 놓치지 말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성경의 마지막 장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서 예수님은 이 마지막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결코 잃어버리면 안 되는 매우 소중한 두 가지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지 말라. 두 번째는 지금까지 너무나 잘 달려왔으니 그 쌓아놓은 상급을 잃어버리지 말라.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우리에게 주신 상을 여러분들 결코 잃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살아온 삶 결코 헛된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포기하지 마시고 헛된 것에 이 마지막 때에 마음 쏟지 마시고 우리에게 주실 그 상급을 바라보면서 마지막까지 믿음의 경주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전에 모여서 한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는 저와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이 마지막 때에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며 그 말씀을 사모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세상의 풍조에 어떠한 소리들이 들려올지라도, 세상에서 좋다고 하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라도, 또한 우리의 마음을 두렵게 하는 어떤 이야기들이 들려올지라도 우리는 그저 묵묵하게 하나님 주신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팔 강에 사 강에 결승전에 올라간 그 선수들과 같이 표대를 향하여 부르심의 상을 위해 달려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인생의 길을 걸어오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예비해 주신 상급이 너무나 많은데 곁길로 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롯이 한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어서 마지막 가운데 결국 승리자의 면류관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